자, 안녕하세요. 눈치 보며 강퇴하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렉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딱 봐도. 어, 렉 왜 이래. 렉을 틈타서 바로 가서 공격 한번 해주고 내려가서 파란색 완전 난리 브루스를 쳐줍니다. 오, 좋아요. 그러면서 보라돌이도 가서 한 번에 다 제거. 바로 마린 나왔어요. <laughs> 잠깐만 기다려봐. 일단 숨어있어요. 아직 스파이더맨이 있기 때문에 일단 보라돌이 한번 잡고 좀 구경 좀 할게요. 예. 초반에 렉을 이용해가지고 엄청난 이득을 많이 취했기 때문에 살짝 건드리고 빼고 스파이더맨 조심해야 돼요. 솔직히 파벳은 지금 오케이. 아, 안돼! 오케이. 여포모드. <laughs> 그냥 막 공격합니다. 아, 스파이더맨 좋아요. 그렇다면은 보라돌인 나갔죠. 예, 그러면은 요거 한번 딱 공격해주면서 길을 열고, 아, 아깝다. 아. 근데 이게 아, 침 뱉기 말고 기다려. 아, 누구 수리해주려고. 오케이. 잡았고요. 이십삼 킬. 사실상 마린으로 나대면 되거든요. 오케이, 잡아주고. 근데 스파이더마인 한번 찔, 찔리면은 그냥 끝나요. 예. 끝났네요. 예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눈치 보며 강퇴하기 한 번 더 가볼게요. 아까는 방금 판, 어, 아, <laughs> 렉을 틈타서 제가 굉장히 이득을 많이 취했는데 이번 판은 큰일 났고요. 말하다가 그 말하는 틈 사이에 어우! 어우! <laughs> 뭐해? 왜 잠수야? 아니, 잠수 타고 있어. 근데 잡으면 떴고요. 비켜, 비켜. 거기 왜 들어갔어요? 왜 들어가셨냐고요? 아니, 공격 좀 해. 파랑만, 아니야, 파랑 그 동맹 끊으면은 마인 있어서 안 돼요. 일단 파랑님 잘 가시고요.
그걸 잡겠다고 여기 있는 거를? 오! <laughs> 이거다! 아! <laughs> 아니, 진짜. 아. S, 에스씨비는 못 이기죠. 어. <laughs> 좀 따갑다. 아! 아, 아깝다. 간다! 안으로! 아, 아. 못 들어갔어. 아. 저 안으로 들어갔어야 되는데, 아깝다. 아. 와! 십 킬 마린 떴는데, 젠장. 아. 미치겠네. 좋아한 게 아니라 <laughs> 당황했어. 브금 좀 틀고 하자. 죽여봤자 의미가 없어. 자폭맨 하나. 아, 자폭맨 하나, 에스씨비 하나인데 연두가 제일 유리, 유리하다니 보라가 제일 유리한 것 같기도 한데. 칠 킬이잖아 보라는. 이거 킬 잘만 하면 어떻게 될지 몰라. 나는 이게 체력이 없어서 좀 체력 좀 채워야 되는데 메딕이 이쪽으로 안 오려나? 아깝다. 아, 지금 파랑 죽이러 가면 안 돼. 툭툭 건드려볼까? 툭툭. 자폭맨 사용 안 할 것 같은데. 어, 설마 사용하려고? 어. 에이, 설마. 아, 아깝다. 어? 아! 아, 잡을 수 있었는데. 오 킬 하면 자폭맨 뜨긴 하는데, 이제 자폭맨 하나씩 있거든요? 아, 드론 있네? 뭐야? 드론 있었어. 침백기 하나 있었네.
음, 보라가 제일 유리해. 말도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! 길 막고, 일어나서, 부딪히기. <laughs> 어, 아, 아, 미안, 미안. 아! 아, 아, 젠장. 아, 많이 쓰지도 못하고 죽었네. 수고하셨습니다.